집의 손!
데니스입니다. 네, 오늘은 냥코대전쟁 드디어 이제 이걸 모았습니다.
네, 네.
통조림. 자, 이거, 이, 이거는 이거 안 할 겁니다.
네, 우리는 어떤 거 할 거죠?
뭐냐면 고양이 축제 하고 이거, 이거는 뭐지 이거?
하이퍼 고양이 축제.
통조림.
통조림은 콜라보.
콜라버터.
네.
간다!
자, 이번에는 네, 끝을 알리는 밤.
자, 오늘은 이건가요?
네, 요거를 마지막 끄게 되면 뭐가 되냐면, 예, 꼬맹이 양말 주죠.
그 야옹말 주지 않습니까?
자, 요 다음입니다. 이제 얘 여기에 이제 네, 여기는 지금 파동, 파동 있죠.
여기는 저 알겠습니다. 저 알겠습니다. 그 개가 나옵니다.
예, 개, 개, 개하고 비둘기하고 그 다음에 코알라교 있죠?
무슨 이상한 개, 그 핫도그는 아니고.
그게 나와요.
네, 저 우리가 연구를 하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문어단지요. 문어단지.
파동을 없애주는 애들 있죠.
문어단지 안 됩니까? 문어단지. 문어단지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문어단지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그거 안 가져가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파동을 없애주는 적들.
어딨어?
파동.
에바 이호기.
네. 그 다음에 어, 디테, 디테일 잠깐만, 얘는 얘는 가져가야지.
디테는 안 될 것 같아. 디테, 그, 걔, 걔가 파동 써갖고 어차피 안 됩니다.
파동을 막아주면 되니까요. 음, 그 다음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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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잠깐만. 빨리, 빨리.
네, 잠깐요. 자, 자, 울트라 슈퍼레어에서
모히칸은 아니고, 고기방패. 아니, 왜요? 아니, 지금, 문화단지 슈퍼레어인데요?
아이고, 슈퍼레어인데요. 죄송합니다. 슈퍼레어.
어딨어?
일단은 그
문화단, 모히칸? 모히칸 있어야 되나?
메칸 있고 문어단지 아까 여기 앞에 있지 않나?
어. 잠깐, 문화단지.
문어단지 놓고
그, 그거, 그거 쓰고 있다. 한번 보세요. 잠깐만요.
그 다음에 예,
이 녀석이요. 두꺼운 파동, 파동.
파동을 없앨 겁니까?
파동 백 퍼센트 확률로 파동.
아, 얘 할 겁니까?
다 해봅시다.
그 다음에 또 얘 다음에 음, 강시.
어차피 질 수도 있으니까.
왜냐면 라인이 밀리면 안 되니까
강문 안 갑니까, 강문?
강시로.
강문은 너무 빨리 가고 성치니까 그 보스 막 나오니까 안 되겠네. 그쵸?
그쵸?
강문은 안 되겠다, 강문은.
정말라면 얘, 얘도 고기방패로 하는 게 어떨까요? 아니에요. 그냥 할까요?
예, 아니.
할까요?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아니, 아니, 예, 예, 고기만 펴합시다.
일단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삼 고기방패로 한번 도전을 합니다.
안 될 것 같은데. 간다, 해.
과연
아, 아, 뭐, 잠깐만, 잠깐만.
어, 큰일 났다. <laughs>
야, 문어, 뭐야?
뭐지?
문어단지 우선 뽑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잠깐만. 쟤, 대, 대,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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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아닙니까?
문어단지를 뽑고,
대가리군? 또시, 오!
어, 파동에 의해 다, 다 가버린다.
다 죽, 파동! 또시, 아, 이, 이 백 퍼센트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또시, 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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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어!
파동이 나오니까
간다. 어! 코알라 뭐야? 코알라 나온다고 했습니까?
코알라 벌써 나왔네.
뭐야? 야옹마, 야옹마, 야옹마. 불방망이 가고, 에바, 이바, 영웅인가?
이억이, 이억이, 영웅, 영웅이냐, 이가?
영웅, 에바 영웅이.
아, 맞다. 이억이는, 이억이는 우리가 갖고 싶어 했던 이억인데요.
뚝배기! 얘 뚝배기 있는데? 봐봐. 받아, 받아라! 기를 모아서, 뚝배기! 뚝배기! 얘 누구 때리고 있는 거야, 근데?
누구 때리냐?
모르겠어요, 입니다. 구구 때리나?
오?
어, 강아지 때린다, 강아지. 뚝배기! 이제 대가리군 때리고, 이제 구구 때릴 것 같은데? 아닌가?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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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개. 개 너무 약한데요? 잠깐만요.
계속 나옵니다. 근데
아, 제가?
무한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이, <laughs> 이 영욱이가 뚝배기 시켜갖고 죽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파동을 아까 잘 갖고 왔네요. 아까 비둘기를 무관랑지로 맞고 비둘기 때려 나오는 거를
비둘기, 그, 그, 제 강란의 불끈 다리 고양이를 그냥 파동으로 뚝!
예, 예, 불끈이로 완전 소리!
승리! 자, 이제 야옹마가 나옵니다.
바바바바밤.
잠깐만. 이때, 마지막이니까. 자, 여기, 여기 마지막. 꾸미고, 아주 가끔! 잠깐만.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이게 아!
어, 근데, 아! 쓸, 쓸까요?
써야 되니까 잠깐만요. 아직 생각을 일단은 하고요. 음, 쓰되 일단은 여, 여기 때 분명히 야옹마가 하고 음, 검은적이 나올까요?
아, 진짜. 어, 아니, 아마 모르겠습니다.
검은적이 나온다면 무조건 분벌을 가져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갑분버.
자, 자, 우선, 아, 그리고,
그리고 처음에 첫 판은 그냥 해보고, 예?
네.
그 다음에 이기면 또 그게 나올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그렇죠. 어차피 그거 채면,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뭐냐면, 고양이 모히칸은, 자, 자, 이거 다 진화했죠.
네.
그, 그, 요즘에 잘합니다 않습니다.
네.
자, 아, 진짜.
아, 자, 한번 편성을 해볼까요, 그러면?
다시 한다. 자, 이렇게 분명히 검은색이 나옵니다.
네. 근데, 보고 해야지.
자, 분명히 검은색이 나옵니다. 지, 지금 탭으로 연구 중이거든요. 분명히 검은색이 나옵니다.
지금 빨간적 분명히 있어요. 그 야옹마가 저기 하니까 빨강이를 한번 데려가고,
분명히 있어요? 자, 그럼, 자, 각분버 어디, 누가 쓸까요? 파동래뿌는이는, 파동 안 먹죠?
아니, 딱 한 명이니까, 그러니까요.
분버.
파동 막.
파동 이런 건 없습니다.
아, 다행이다, 그럼.
없고요.
그럼 얘, 얘 치울까, 얘? 그, 광란 치울까, 광란?
네, 치우고,
광란의 불끈다리 고양이 치웁시다.
아, 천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천사는 바로 라면의 길.
라면의 길이 최고죠.
세 개죠.
자, 그 다음에 주라?
자, 그 다음에
주라. 주라? 잠깐만, 주라 어디 놓냐? 얘, 야, 에바 뚝배기는 해야 될 것 같고, 그, 불방망이는 해야 되고.
내가 봤을 때는 분, 분버, 분버는 필요 없어.
왜요?
왠지 분버보다는 이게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떠 있는 적들이니까, 근데 빨간 떠 있는 적이면
강무? 빨또? 맞또.
일단은
아, 애플이 무조건 가져가야지.
애플이,
애플이요?
강투기, 그 다음에 아, 아, 그 다음에 걔가 누구죠?
보사는 필요 없네.
그 저기 하는 애가?
누구요?
그 하는 애 누구지?
누구였지? 자, 한번 찾아봅시다. 전 캐릭터에서 다. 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 다음에 쟤를, 아, 그걸로 합시다.
뭐요?
사정거리가 그보다 길어야 되니까 그 누구냐, 디테, 디테 합시다.
디테!
네.
간다. 디테야, 어디니? 디테를, 디테, 디테. 각해줘.
네. 이렇게 한번 갈까요?
저 어딨어? 디테 어딨어? 이거 누구 대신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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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뚝. 자, 불방망이는 가져가겠습니다.
예. 영혼이 있구나. 자,
그, 근데 이거 우선 그거 쓰고 그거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일단은 깰 수 있는지 봐야죠. 이렇게 씁니다.
근데 잠깐만. 네.
여러분을 위해서 써버립니다. 그냥
아, 근데 이거 이기면 어떻게 합니까? 이거 이기면.
이기면 다음 판에도 이기기 쉬우니까 그때는 treasure 써가지고, 어, 얘가 먼저 나와버리네.
와, 또! 바로 나와? 뭐야? 왜, 왜 바로 맴매 나와?
오, 이, 이, 잠깐만, 맴매가 바로 나오면 이걸로 맴매 잡기 어려운데요?
어, 잠깐만, 맴매 왜 바로, 아, 이거 도령 써야 됐나? 와!
잠깐만, 지금
잠깐만, 잠깐만. 십 초 지났어. 지금 십 초 죽였어요.
아, 십 초 지났어?
십 초.
아, 그러면 얘, 걔를 썼어야 되네.
아, 잠깐만. 와!
걔 누구지?
이거요?
그 걔 있잖아.
그, 아! 바니너?
아니 천사 이렇게, 아니 이렇게 찍 지팡이 마법사.
아! 그, 대명사? 아, 걔구나.
음, 마법사.
아, 걔 썼어야 되는데, 어. 야, 하마까지 대량으로 나온다. 와! 이런, <laughs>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거 도형도 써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자, 간다!
자,
불방망이, 잠깐만. 이거 개체 공격해갖고 제발 맴매 때려! 맴매 뚝배기!
아니야, 천, 천사라도 때려야 돼.
아니구나.
애들 좀 때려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
아파. 야, 아무데 때려라!
그래, 죽어라. 그렇지, 죽어야.
다 죽어. 때려!
그렇지, 그렇지.
죽여!
자라, 좋아. 그때 이때
뚝배기!
오케이, 내면 먹 넉백 당했습니다. 와, 또 야옹마 나왔어. 사탄 들고 있냐 왜? 맛있겠다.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잠깐만, 이거 이기나요? 뭐야, 야옹마 투, 원. 뭐, 뭐야, 양매 갑자기 너무 약하게 쓰러졌으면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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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 컷? 뭐야 이거 엄청 쉬운데요 이거? 이거 맴매가 약하구나, 그쵸? 체력이 약하네요.
그러니까요.
뚝배기 뭐야 이거 한방 컷이야. 뭐야 이거 왜곡해 약해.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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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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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마시오.
워터비 아우 짝배기. 자, 디테야 가자. 또시 아까 넉백 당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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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허 뭐야, 간다. 또시 시간 누가 멈춰 없냐? 무한 무한정지 간다. 무한 뚝배기 한다면 두두두두두.
애플이가
어, 뭐야 뭐야 깼어.
어, 이거 쉽게 깰 것 같은데?
에이, 에이 설마 에이 설마 그러겠어?
끝났어? 아, 이제 나오려네.
어 이거 진짜 끝나면 쉬워. 아, 역시 쟤 쟤 쟤 나오구나.
오케이, 저렇게 나오는구나.
아, 이 나온다고. 뭐야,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이야? 아니 원 플러스 원 맞나?
네, 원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이. 자, 간다.
하나 주면, 하나 사면 하나 주는 원 플러스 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거 성 왔다.
아이, 안 좋네, 씨. <laughs>
안 잠깐만, 이거 이겼어.
자, 그러면 이대로 해서 이대로 이길 수 있겠죠? 그러면 아까 이겼으니까.
배틀노아, 네, 갑니다.
자, 이번에는 뭐냐, 뭐 아니면 뭐야.
이겼다. 잠깐만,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배틀노아 아닌데? 이건데?
끝을 알리마입니다.
알리는 밤 간다. 이거 도령도 써야 될 것 같은데?
도령 쓰고 갑시다.
아닌가?
아니야, 도령 필요 없습니다.
아니, 아니 도령 안 써도 된 것 같아.
아까 이겼잖아요, 도령 없이.
자, 간다. 이거 무조건 이기면 야옹마 주거든요?
네.
자, 이거 가야 돼.
아, 그냥 treasure 아까우니까 쓸 걸 그랬나? <laughs>
잠깐만, 너무 후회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아니야.
주라 우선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그, 그대로 갑시다.
그래요. 주라 뽑고.
그때 그거 스쳐갖고, 그, 얘 모히칸 나오면 진짜 망한 겁니다. 와! 그때처럼 좀 돈이 좀 딸려야 될 것 같은데. <coughs> 이거, 맴매가 좀 약하네? 왜 그렇게 약하냐?
아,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이겼는데 지면 안 된다, 이거.
이거 아까하고 다른데? 이겼는데 지면 안 된다.
이거, 이거 이겼는데 지면 진짜 실화임?
진짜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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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돼! 불마마이 뚝배기! 안돼, 안돼! 아, 이거 진짜 뭔가 못 이긴다, 이거 진짜. 잠깐만요. 야, 봐줘! 맴매야, 봐주라고! 맴매야! 야, 맴매! 야! 맴매야! 뭐. 간다! 대포 쓰고, 타서, 타서. 모든 걸 걸고 갑니다. 이거 이길 수 있나요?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네네네네네. 이거 손, 손님이 하고 있어서 전 그냥 보기만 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간다! 야, 맴매 이때 왜 안 죽냐? 맴매야, 너 왜 안 죽니? 너! 죽어!
이쯤에서 죽어줘야 되는데요.
왜 안 죽냐? 죽어!
그렇지, 죽으면 이제 끝났지.
아! 의술에 두 명, 아, 아니, 세 명이다. 자, 이제 뚝배기 가자! 뚝배기 가자! 뚝배기! 한 번 더, 한 번 더! 뚝배기 한 번 더! 뚝배기 한 번 컷. 이게 빠옹이가 한 방 넉백 당하면 죽거든요, 그쵸?
네.
간다! 뚝배기!
아, 초반에는 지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어, 초반에 진짜. 근데 이때는 지금 방심하면 안 됩니다.
네.
지금 야옹마가 생각보다 세거든요, 꼬맹이가 지금. 이거 원래, 원래는 그 두 마리 뽑아야 되는데, 두 마리가 안 됐습니다. 지금 그리고 또 빠옹이가 나왔고, 지금, 찐찐찐찐찐. 이때면 지금 끝났거든요, 지금. 하지만, 우리, 야옹, 야옹마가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자, 디테야! 뚝배기, one, two, three! One 플러스!
아, 에프이가 계속 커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간다! 뚝배기 한 다음에 이렇게 쏜 다음에, 어, 잠깐만, 디테 넉백 당했는데요? 안 돼!
디테가 넉백당했어?
아까 넉백 당했어요, 디테. 뚝배기야. 야, 죽어줘. 잘가. 이겼네요. 아, 처음에 못 이길 줄 알았습니다. 그쵸?
네, 뭔 얘기인지 알았어요.
어우.
어우,
아까보다 늦게 겠네, 근데.
땀이 나네, 땀이 나. 이렇게 문을 또, 아우, 덥네요, 더워.
오케이! 벗어! 빠따!
야오마.
지도 방구 두 개 획득했대요.
지도도 획득했습니까?
네. 아, 드디어 얻었다. 우리의, 뭐야, 그니까 그, 거의 엄청 센 녀석. 가다!
신공을. 자,
자, 레벨업을 할까요, 한번?
네, 갑니다. 음, 십까지 올릴까요?
네.
최대한 올릴까요?
최대한 올려봐요.
따라따따따라따따 따라따따라따따 따라따따.
십까지는 못 올라갈 거예요, 아마 고적에서. 땅.
야! 구. 자, 한번 야옹마 써겠습니다.
진화를 해야죠, 진화를.
우선 진화해야 되는데, 그 진화할 때 그걸 한번 야옹마를 쓰겠습니다. 야옹마. 야옹마. 간다. 드디어.
어, 이거 삼 단 진화도 있어?
어, 네, 잠깐만.
어, 얘 그 삼 단 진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야, 그거 뭐이라 해서도.
또 뭘 깨야 되는 건가?
그런가? 잠깐만. 이거 뭐야?
다 좋아.
뭐야, 다 좋아, 이거. 어, 느리게 한다, 멈추게.
뭐야, 느리게 하는 거야? 느리게 하는 거야, 멈추게 하는 거야?
느리게. 나 범위 공격이야.
느리게 하고.
얘 왜 그렇게 세?
오,
간다. 씁니다. 뭐, 뭐 쓸까요, 뭐?
세용.
그, 한번 미래편, 그, 뭐더라? 이거. 그, 한번, 그, 그 일 장 깨보겠습니다. 일 장. 미래편 일 장 말고,
레벨 몇, 몇이나 필요합니까, 얘가?
뭐, 어, 우선,
어, 업시키려면 한번 보시고, 만약에 봐서 파워 해봐요, 해봐요.
최저 페스트만 하네? 잠깐만요. 자, 그럼, 그, 왜 근데 왜 여기 유가 계속 뜨냐? 왜지?
아니면 슈퍼 오일삼? 그거 쓸까요?
뭐요?
그 무지개 열매 하나 쓸까요? 그러면 오천 주니까 진화할 수 있잖아요. 이 단계로.
어, 그런 거야? 무지개 열매 하나 써요? 어, 진짜요?
그냥 쓸까요? 많이 있으니까 하나.
하나. 잠깐만요.
네.
이렇게 되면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이거? 어, 됐다! 된다! 가! 간다.
열세 개 있어. 이게 하나만 쓰자.
예? 된다. 열세 개 썼습니다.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그냥, 그냥 쓴 겁니다. 무지개.
네, 무지개.
아, 사실 나오기 어려운 건데.
간다.
파워!
꼬맹이 악마. 자, 간다. 계속 올릴까요?
어, 레벨 잠깐만. 어.
못 가져올리냐, 이거?
됐다.
오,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일 장 가보겠습니다. 간다. 달.
야, 달 정도는 너무, 너무 아무것도 아닐 것 같은데, 이러면.
아, 그런가?
너무 아무것도 아닐 것 같은데.
그럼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거 깨보자요. 미래편.
미래편?
저는 미래편.
누구?
영국이 아니라 영국은 너무 쉽겠고.
아니, 아니, 그냥 하려면 달 해버려. 아니야, 달 해보냐.
달 쉬워. 달.
달이냐?
간다!
누구냐? 아, 얘, 아니다. 얘, 얘는 안 될 것 같은데?
이, 아, 사이버 안 되고.
아니야, 사이버.
안 돼요. 분명히 안 됩니다. 사이버.
자, 여기 어때? 아니, 여기 너무 심.
아, 그러면 이걸로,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요? 봐봐요.
X 누르고
어차피 하는 거 무의미하게 하는 것보다, 아, 일단, 어, 뭐야, 난코메달?
하나 얻었나?
어, 그거 뭐 해서 줬나 보다.
U. 잠깐만, U, U, U. 아, 그거네.
자, 미션. 미션에서 뭐 하라고 하는 게 미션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 뭐야, 이거 가을빛 다 했는데, 아, 뭐야. 가을빛 오해해야 되는 거야? 세계편 이 장에서 다람쥐를 물리치라고 합니다. 다람쥐.
네, 더랑 뒤에요?
다람쥐와 제키 바다 파, 다레오파트?
잠깐, 반,
제키핑. 이게 여기 있는 거 세계 이 장으로 갑시다. 세계편 이 장.
잠깐만요. 그게 뭔지 한번 봅시다. 추, 저 캐릭터 한번 봅시다.
아, 어, 어떤 건지 압니다, 저는.
알아요?
네.
알아요? 저는 모릅니다.
네. 이 장.
아이고, 요즘에 저기, 이장?
세계편 이 장. 이 세계편입니까? 우주편이잖아요, 이거.
아니요.
미래편이잖아요, 이거.
보십시오.
세계편, 세계편, 미래편이잖아요, 이거.
아, 그런가? 이거지?
네.
강림. 야옹마.
자, 여기서부터 봅시다. 아까 팽 있었고요. 다람쥐 있었어요. 얘, 얘 해봅시다. 한번 달. 달 갑시다, 한번.
가자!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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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다행이다. 자, 이렇게, 야옹마 있지? 간다. 간다! 간다! 두둔, 달! 전투 개시! 아니!
뭐야, 삼천 얼마에 있어야 돼?
사천!
얘로만 일단 버텨보자.
자, 버텨! 이걸 버티나?
버티죠. 됐어, 이제.
간다! 야옹마!
아까 이 단지는 했어?
이다지라 했어. 이게 렌진다예요. 자, 아빠를 물리치러 갑니다! 자, 이거 얼굴 진짜 너무 똑같은데? 자, 아빠를 물리치러 갑니다!
그러네. 얘가 아빠야?
뭐야, 잠깐만. 아빠잖아요. 우리 꼬맹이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안 돼!
야, 니네들, 야, 니네들 다 죽어라!
안 돼, 너네들!
야, 니네들이 어떻게, 어떻게 하냐!
야, 어떡해! 야, 니네들이 어떡해. 아니, 야, 투포스로 다 죽여. 야, 니, 야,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하다.
아니, 아니, 보여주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쪼무리로 깼는데? 잠깐만. 이거 안 될 거.
미션 봐봐요. 미션 두 개를 완성을 했죠. 그러면 그 다음, 그 다음에 잠깐만요.
좀 어려운 거 갑시다. 아, 저 잠깐만. 통조림 백 개.
아니, 또, 또, 또 미션이 있어요. 잠깐만요.
통조림 백 개 이거 갑시다. 이거.
한 장, 일 편을 다 클리어해야 되는데, 그건 할 수는 없고요.
아, 그럼 백 개 됐나요?
세계편 삼 장에서 맴, 매매하고 엘리레빗.
애매매, 애매, 애매. 매매.
여기 한번 갑시다. 삼 장 갑시다. 세계편 삼 장.
삼 장, 삼 장, 삼 장. 자, 그, 이번엔 고기방패 안 뽑아야겠네.
하나만 뽑아. 삼 장. 어.
<laughs> 네, 삼.
아까 엘엠에오 뭐, 뭐였지?
엠엠에가 그 양.
그 다음에 뭐였어? 그 다음에 또.
그, 모르겠어. 까먹었어. 잠깐만, 다시 보자.
보자, 다시 보자.
미션 다시 보자.
이거 끄고 해야지.
아, 간다! 자, 이것만 하고 우린 종말을 하겠습니다.
네.
여긴가?
한 번 더.
아, rabbit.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 토깽이?
여긴 안 나오고.
아닙니다.
뭐야.
토깽이 나왔네. 여기 한번 해볼까?
근데 애매, 애매 안 나왔어요. 양이 안 나왔어요.
아.
양이가 안 나왔어요. <clears throat> 애매 안 나왔네. 애매, 애매, 애매 안 나왔고. 뭐야, 왜 안 나와? 안 나와, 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애매, 애매.
이거, 오케이.
콜롬비아, 아스트라비아.
콜롬비아, 사라비아, 콜롬비아.
간다!
여기 할 때 얘만, 얘만 뽑읍시다. 얘만.
뚜뚜뚜뚜뚜뚜뚜.
얘 하나만 뽑아.
<laughs> 네, 그래, 가자! 아우.
너 네가 가서 다 죽이는 건 아니겠지, 설마?
니, 너 죽으면 안 된다. 나 죽이지 마.
가만히 있어, 그냥.
너 죽어, 너. 어, 진짜 잘 버틴다, 광란, 그쵸?
하나 더 보내줘요, 하나.
이거 설마, 간다. 조금 있으면 사천 되거든요? 뭐야, 이거 오백인데?
오천.
오천 됐는데? 잠깐만. 안 되겠다. 간다. 됐다, 간다!
그래서 아무것도 묻지 마.
야마만, 뭐야. 얘,
이거 뭐야? 박쥐야?
박쥐, 괴물 아닌가요?
<laughs>
얘 지금 고양이 되고 있어. 뭐야, 이겨? 에이, 설마 이기겠어? 이기면 진짜 레전드다.
치면 나올 거야, 이제.
치면 나와. 얘들아, 나와, 얘들아. 양이는 대포 한 방이던데. 쳐! 성쳐! 안 나와? 안 나오니? 안 나오니? 안 나오면 큰일 난다. 야, 엄마 갑니다. 시려. 우와! 원거리야?
음.
와우.
사거리 높다, 길다잉.
음. 간다. 야, 엄마. 너 힘을 보여줘. 근데 쿨타임이 너무 없다.
너무 길다. <laughs> 쿨타임 장난 아니다. 아야, 삼 단 진화하면 쿨타임 좀 짧아지지 않을까요?
진짜 공... 아, 그런가?
음.
미... 자, 자, 지금부터 갑니다.
삼 단. 얘 삼 단 진화 언제 하냐?
자, 올기미나하고
어떻게 하지? 삼, 삼 단 진화 얘 양마는?
댓글 좀 남겨주세요. 삼 단지나 어떻게 하나요? 자, 하지만 캥거루 얘 진짜 잘 버틴데? 이천밖에 안 남았어. 안돼, 이거 무... 됐다 됐다, 다행이다. 이거 물리쳐야 되는데, 물리쳐 물리쳐 얘야. 야, 이거 끝나면 안돼. 그냥 끝나면 안돼.
따, 따, 따. 아, 안 돼. 양, 양이 한 명 죽여야 됩니다. 이거, 이거 이제, 이거 양이 딱 한 명 죽여야 됩니다. 이거 양이 죽여야 되는데.
양을 죽여야 되는데.
아, 대포 쏘자, 이거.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간다! 야, 양이 공격!
복수는 안 돼. 저거 했잖아.
죽어! 오케이. 너 빽당해서 죽었네? 잠깐만.
됐다.
자, 총공격 갑니다! 안! <laughs> 자, 간다! 잘 버티라.
쏴!
쏴! 쏘세요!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받아라, 이놈!
빠샤!
도시야! 자, 총공격! 야옹마! 가라, 얘들아!
카!
간다, 다가, 다가, 얘들아! 다가!
야, 야, 별론데? <laughs>
잠깐만. 얘들아, 다가! 뚝배기로 한 방일까? 제 궁금한 점 하나 생겼습니다.
뭡니까?
저 한번 있잖아요.
예. 너무 약해. 얘네는 그냥 끝나.
이탈리아. 아, 이탈리아 야옹마로만 한번 깨고 싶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예. 이게 얘네들 너무, 너무 쉬워. 또, 야, 아 정도면.
뚝배기 말고 여정, 아니, 여 정도는 됩니다. 어쨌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도 안 돼. 더, 더 쉬워.
어쨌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
안녕.